아, 여기 딱 있네. 자, 2015년 이후, 그쵸?
음,
영화관을 찾는 관객 수가, 관객 수는 아까 뭐라 그랬어? The number of audience.
음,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다. 감소가 뭐라 그랬죠?
So, participate? No?
아니, 감소는 decrease 하는 거야.
아, yes.
증가는 increase. 증가는 increase, 감소는 decrease.
아, 감소. 네.
그래서 읽어보세요. 여기서.
아, 2015년 오후 영화관을,
오후가 아니라 이후.
아, 이후 영화관을 찾는 관객 수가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관객 수가 줄고 있는 이유로는 여가 활동이 다양해져서가 가장 많고 영화를 모바일로 보는 경우가 늘어서 관람료가 올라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네, 이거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여가 활동이라는 거는 내가 쉬는 시간에 하는 activity를 말하는 거예요.
음,
따라하세요. 여가 활동,
요가 활동,
여가 활동.
요가 활동.
정확한 여가의 뜻을 네, 여기 leisure, leisure time, spare time, free time 그 소리거든. 여가 활동은 activity고, 그죠?
네.
그래서 다양하다는 뭐라고요?
Various.
그렇지? 그 다음에 늘어서, 늘다라는 거를 한자어로 표현하면 뭐라 그랬어요, 아까?
증가,
증가.
증가,
감소를 한글로 표현하면, 감소하다를 한글로 표현하면 뭐라고? 줄다.
줄다.
늘다, 줄다, 감소, 증가. 그쵸?
네.
관람료는 요금이겠죠? 티켓, fee, 관람료, 요금.
아, 네. 관람, 음,
관람하는 거는 watch하는 거야. 그 movie를 watch하는 그 watch, 그러니까 티켓 fee겠죠? 올라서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뒤를 잇다, 잇는 거는 끊어진 거를 잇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1, 2, 3위를 이렇게 순서대로 세워보면 모바일로 보는 경우가 는 다음에 그 순서가 관람료가 올라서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답이 뭐겠어?
3번.
3번이지. 그죠?
네. 네.
그래서 여기서는 토픽 2에서는 그래프를 읽을 줄 알아야 되는 시험이 좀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증가, 그래프가 나오면 증가, 감소, 1위, 2위, 3위 그 reason을 파악하는 거, 그런 거를 잘해야 돼. 알겠죠?
네.
그러면 이거 읽어보세요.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네. 여자?
여자 내일 모임에 못 갈 것 같아요. 왜요? 무슨 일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적당한 말이 뭐예요?
고향에서 친구가 왔어요.
그렇죠. 여기서 힌트는 왜요? 무슨 일이 있어요? 그러면 왜냐하면 뭐뭐 했기 때문에요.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요. 왜요? 왜요? 라는 말이 있으면 reason을 물어보니까 뭐뭐 했기 때문에, 뭐뭐 해서요. 라고 말을 하는 답이 먼저 있는지를 보시면 그게 맞을 확률이 커요. 그러면은 뭐 있어요, 오세요, 했어요. 이거는 답이 아니잖아.
네.
왜요? 그러니까 뭐뭐 해서요. 이렇게 끝나야 되니까 내용을 읽지 않더라도 3번이 답이겠다라는 게 나오겠죠.
네.
네. 그런데 내용도 보면 무슨 일이 있어요? 했는데 고향에서 친구가 와서요 라고 reason을 얘기했으니까 답은 3번인 거예요. 알겠죠?
네.
자, 그럼 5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약 좀 사 가지고 올게. 머리가 계속 아프네. 지금 이 시간에도 문을 연 약국이 있을까?
네. 문을 연 약국이 있을까? 하고 물어봤어. 그러면은 있을까라고 이것만 끝에만 봐봐.
음,
괜찮아졌어. 줄게. 안 열었더라고. 있어. 뭐일 것 같아요? 끝에만.
4번.
예. 있을까? 근데 뭐뭐 해줬어 라고 갑자기 이런 상황을 설명하는 건 아니겠지. 있을까? 했는데 아, 응, 내가 갑자기 약 좀 남자가 이거는 답이 될 수가 있기는 한데 이거는 컨텐츠를 봐야 돼. 그래서 늦게까지 하는 약국이 있어 라고 대답하는 이게 제일 맞을 건데 이거는 좀 다 컨텐츠를 봐야 되겠어요. 이거 아니 머리는 괜찮아졌어. 갑자기 있을까 그랬는데 아프다 그랬으면서 괜찮아졌어는 아니고 내가 약을 사다 줄게. 갑자기 이것도 내가 남자가 사가지고 올게 그랬는데 여자가 약을 사다 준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고 아니 문을 안 열었더라고. 이거는 말이 안 되지. 그 다음에 응 자기가 간다 그랬으니까 늦게까지 하는 약국이 있어. 있을까? 있어. 있을까? 있어. 이거를 보면은 일단 4번일 확률이 큰 거니까 4번이 먼저 보고 맞으면 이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6번.
토요일에 3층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 아직 관리실이 얘기를 못해서 잘 모르겠어.
그럼 이거는 있어? 모르겠어. 라고 이미 끝났어요. 그러니까 끝에만 보면 안 돼. 이런 경우는 문맥을 봐야 돼요. 뭐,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가는지. 연습실 사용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으니까 그러면 뭐인 것 같아요? 1, 2, 3, 4 중에서?
2번?
그렇지. 모르니까 확인을 해야 되니까 내가 가서 물어볼게.
네.
다짜고짜 토요일에 사용할 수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럼 토요일날 봐 라고 말하는 사람이 어딨어. 그리고 갑자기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데 연습실 3층으로 올라가면 돼. 그것도 말이 안 되고 이거는 전혀 말이 안 되고 주말에 연습이 없는 줄 알았어. 그지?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쉬워요. 자, 이거는 조금 어려운 단어가 나오지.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이거는 이제 vocabulary를 알아야 되는데 공사는 뭐예요?
네. 공사 몰라요.
공사, construction이야. 막 이렇게 신사옥 공사하고 있잖아.
아, 예, 그거죠. 네.
공사는 construction, 소음.
네.
소음이 뭘까? 음이라는 거는 이 소리, 소리거든. 소음. 그러니까 시끄러운 소리.
아,
공사의 시끄러운 소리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자, 정확한 소음.
음,
노이즈. 그죠? 노이즈.
네.
오랫동안 계속되는 그런 노이즈 같은 거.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먼지는 뭐예요?
먼지.
먼지 잘 안 쓰는 말이라서 모르지. Dust. 막 이렇게 쌓여있는 지저분한, 그러니까 공사를 막 하면 거기에 나오는 그 dust들이 있잖아요. 그게 심해서 집중도 안 되고 먼지도 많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남자가 무슨 말을 할까?
3번?
3번?
아, 공사 빨리.
공사를 해서 시끄러울 거예요?
4번.
<laughs> 이미 소음이라는 게 시끄럽다라는 것을 남자가 알고 있어요.
4번, 4번. <laughs>
그러니까 시끄러울 거에는 그 말이 안 되고 공사는 내일부터 시작한대요도 말이 안 돼.
네. 네.
지금 공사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1번 아니면 4번인데 공사를 하면 깨끗해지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죠. 공사를 하고 뭐 새 건물이 나오면 깨끗해진다. 이거는 말이 되지만 이거는 중간에 뭔가 말을 더 집어넣어야지 말이 맞는 거고요. 4번. 왜냐면 우리는 지금 complain 하고 있잖아요.
네.
Complain 하고 있으니까 그 complain에 대한 반대 situation이 나와야 되는 거죠. 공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게 나와야 되죠. 그렇죠? 예, 이것도 쉬운데 vocabulary가 어려운 게 나왔기 때문에 틀릴 확률이 있고 그 다음에 이 1번하고 4번 사이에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8번.
첫 방송에 대한 시청자 의견은 어때요?
예, 방송이 뭐예요?
라디오?
예, 라디오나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broadcasting 그런 그거죠.
네.
프로그램이죠.
네.
시청자. 이거 어려운 단어인데 시청자. 뭘까요?
몰라요.
시는 보다. 청은 듣다. 그러니까 보고 듣는 자는 사람. 방송을 보고 듣는 사람이니까 이것도 역시 TV audience겠죠?
아,
시청자 의견. 당신의 의견은 어떻습니까? 그런 말을 하는데 의견이 뭐예요?
아, 많이 들어봤어요, 이 단어.
그 survey를 할 때 의견을 묻죠. 그래서 제인의 의견은 어때요?
Opinion?
Opinion이에요. Opinion.
네.
이것도 토픽에 많이 나오는 단어기 때문에 외워야 돼. 방송, 시청자, 의견. 이 정도의 단어는 제인 수준에서 알아야 된다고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laughs> 재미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laughs>
그런데 음악이 장면에, 장면, 이건 뭘까? 어떤 scene이에요.
네.
Scene. 장면이라는 거는 어떤 cut, scene, scene에 안 어울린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음악이랑 music이랑 어떤 그 scene이랑 따로 논다는 거죠. 안 어울린대, 시청자 의견이. 그러니까 그 재미있기도 한 의견, 그 다음에 좀 안 어울린다. Music이 scene에 안 어울린다는 의견이 두 가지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가 뭐라고 할까?
어, <laughs>
힘들어?
힘들어요. <laughs> 네.
8번만 돼도 벌써 이제 어렵구나. 첫 방송을 이미 했어.
네.
방송 했으니까 시청자 의견 나왔으니까 1번은 땡. 첫 방송이 정말 기대되네요. 기대된다는 거는 I look forward to it. 어? 나 expect something 뭐 interesting.
네.
그런데 기대가 아니라 이미 이거는 occur 된 거니까 첫 방송은 이미 past, 지났어요.
네.
그러니까 1번 틀렸어. 2번 시청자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을 지금 analysis 하는 거잖아요. 시청자 의견을 못 들었어요. 그건 틀렸지.
네.
그러니까 1번 틀렸고 2번 틀렸고 3번 장면이 scene이라 그랬죠? 장면들이 아름다웠다고 해요. 여기 아름다웠다는 의견이 있었어요? 재미있다는 의견이 있었고 음악이 장면에 안 어울린다는 의견이 있었지 아름다운다는 의견은 없었어요.
네.
그래서 3번 땡. 그러면 4번은 뭐야? 음악이 안 어울린다. 어? The music doesn't fit to the scene. 그거였잖아.
네.
그러니까 음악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네요. 이 4번의 의견, 4번이 나와야지 이게 자연스럽게 흘러가죠.
음,
그쵸?
신경을 써야겠네요.
아, <laughs>
자, 그래서 내 생각에는 이게 조금 어려우니까 이번에는 풀지를 말고 그 다음 거 풀지를 말고요. 지금까지 나온 그 sentence들 있잖아요. 그거를 외워야 돼. 예를 들어서 이거 8번 여자, 남자, 그 다음에 음악에 저 신경을 써야겠네요.
아,
이것까지. 그 다음에 7번.
네,
7번, 8번을 외워보세요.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공사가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 7번, 8번 sentence를 외워오세요. 목요일까지.
네, 네.
오케이.
이 파일 좀 보내주세요.
이 파일이랑 사이트 보내줄게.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